안녕하십니까. 토지 전문가가 분석해드리는 재건축 재개발 도시정비사업이죠. 아, 오늘 제이 편인데 아, 그동안에 <laughs> 여러분들 그 미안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요즘 부동산의 대세가 정비사업이죠. 그래서 잠시 한 달 동안 칠월 한 달 동안 마포 분석 모임에서는 아, 자료하고 강의 준비를 했는데 뭐냐면 도시정비사업이 한 재생, 아, 도시정비사업, 도정사업을 분석해드렸어요. 그래서 잠시 동영상 업로드가 이제 주춤했는데 대신 아, 여러분들 아, 여기서 나가지 아니하시고 계속 계신 분들 대한민국에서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인 아, 도시정비사업을 우리 토지대학에서 여러분한테 제공을 보너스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제이 편, 일 편에 이어서 이 편 십 분 강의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나라는 자, 도시정비사업은 큰 놈이 세 개, 조그만 놈이 네 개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큰 놈은 도정법이라는 법으로 주관하고 조그만 놈은 빈집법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원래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아, 정비법은 특례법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이 빈집법으로 주관을 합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 큰 놈은 재개발, 재건축, 재제사업에다가 주환경 개선 사업이다. 그래서 주환경 개선은 뭐냐? 법률 용어 그대로 말씀드리면 도시 저소득 주민의 주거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건 큰 놈이구나. 그래서 이 큰 놈을 한데 모아놓은 것이 뉴타운이라고 그러는 거구나. 아, 그래서 아, 뉴타운은 아, 큰 놈이 모여있는 게 뉴타운이구나. 근데 뉴타운은 법이 있습니다. 법이 뭐냐면은 아, 여러분들 어, 저 도시재정비 촉진법이라고 그래서 이 뉴타운을 재정비 촉진지구 들어보셨죠? 그거를 꼬부랑말로 얘기하면 뉴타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소규모 재건축을 아자 소규모 저 도시정비사업을 한다 그러면 여기는 네 가지가 종류가 있는데 빈집법 주관인데 자율주택정비사업, 가로주택정비사업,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재개발 분명히 나중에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규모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한꺼번에 모여 있는 것이 모여 있는 것이 모아타운이라는 거구나. 그런데 모아타운은 법령이 없습니다. 서울시 조례에 있는 건데, 아, 그러니까는 어떻게 되냐? 경기도에 가도 모아타운 없어요. 인천에 가도 없어요. 전라도 광주에 가도 없습니다. 경상도 부산에 가도 없습니다. 오로지 서울에만 있는 것이 모아타운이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되십니다. 아, 그래서 전국적으로는 큰 놈이 두, 세 개, 아, 그 제재 사업이라고 하죠. 재건축, 재개발과 주환경. 그 다음에 조그만 놈이 네 개, 자율주택, 가로주택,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재개발이 있구나 라우리는 걸 갖다 알고 계시라고 했죠. 자, 요거는 이제 일 편에서 이 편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 편에서 뭡니까? 지금 얘기한 일 편에서 얘기했던 거 요거는 이제 빼버리고 보면은 처음의 권리를 나중에 가는 권리로 보내줘라. 이것이 도정법의 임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도시정비법은, 도정법은 투기꾼이 못 들어오게 하는 법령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자 여기에다가 구도시를 신도, 싱싱한 도시로 만든다. 권리가 백 개 있었구나. 아, 백 개가 백 개로 가라. 이것이 도시정비법의 주된 목적이에요. 알으셨어요? 뭐 다른 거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들어간다. 열 개 못 들어와. 스무 개 못 들어와. 백 개가 백 개로 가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정사업을 이해하시려면 반드시 이해하는 법령이 하나 있어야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 규정을 보시고 그래야 되는데 무조건 주거, 아, 도시, 저 도정법에서 무조건 왜 가지고 계시면은 정추조사관이라는 걸 왜 가지고 계세요? 이거 얘기하는 유튜브나 블로거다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무조건 정추조사관만 여러분들 머리에다 왜 가지고 계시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얘기한 대한민국의 토지를 분석하는 최고 중에 하나인 토지대학에서 분석하는 도정사업은 정추조사관만 분석해주면 끝이에요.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자, 처음에 있는 계획이 몇 개라고 했어요? 백 개요. 백 개가 나중에 끝까지 가라. 이게 이제 관리계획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몇 개로 가라? 백 개로 가라 이거예요. 중간에 끼어들지 말아라. 그 이제 중간에 있는 과정이 추조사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그 유명하신 분들 도정사업 강의 들어보셨죠? 뭐가 뭔지 한참 자해가지고 제가 그 사십 대 오십 대 때 따발총 쏘듯이 잘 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그 강의 내용을 들어보면 처음에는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가면은 도대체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정추조사관이에요. 그럼 정추조사관에서 제일 먼저 정의라고 그러는 데에서 투기를 막아라. 왜냐? 도정사업이 투기꾼을 막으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어디서 왔냐? 정의라고 그러는 데에서 맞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첫 정비계획이를 다시 한번 이거를 잘 쉽게 들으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정사업을 여러분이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너무 길었다 이거야. 단축해라. 어디에요? 그 다음에 뭐 여기 아, 추서부터 조서부터 사서부터 관 전혀 안 해요. 어디를 단축해라? 정을 단축해라. 그러면 대한민국의 도시를 정비하는 도정법이 지금 얘기한 큰 놈 세 개, 조그만 놈 네 개, 가장 문제가 뭐예요? 정이라고 그러는 거다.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이 정이라는 게 정비계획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정비계획에 투기를 막아라. 어디에서? 정비계획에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무슨 계획을 단축시켜라? 보통 나오죠. 요번에 또 오세훈 시장이 이번 주에 신당동을 방문해가지고 또 영 점 오 년 그래가지고 육 개월을 더 단축시켜라 라고 그러는 게 바로 어디에서? 정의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시간이 오랫동안 갔는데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얘기한 대로 원래 약속한 계획대로 끝까지 가라. 뭐냐? 일 번이 약속했던 대로 맨 나중에 끝까지 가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끝까지 가서 그대로 네가 처음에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누구는 어떻게 하고 누구는 어떻게 하고 그 그대로 그대로 관리해라. 이게 누가 할 거예요? 관에서 해야 될 거예요. 관에서 하는 걸 누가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 유명한 조합에서 했던 거예요. 근데 조합은 어떻게 된 거예요? 개인이야. 공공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욕에 앞서니까는 정비사업이 복잡해지게 되는 거예요. 왜냐? 관에서 주도했으면 전혀 이런 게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추조사관이라는 걸 반드시 왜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은 앞으로 서너 편의 도시정비 사업을 대한민국의 토지를 최고로 잘 분석해주는 기관, 아, 모임 중에 하나인 토지대학에서 여러분들 지금 도시정비 사업도 가장 쉽게 분석해주는 그런 기관, 아, 저 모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이 우리들이 마포 공덕동, 여러분 오 호선 육 호선 아시죠? 여기서 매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토지 분석을 하는데 칠월 한 달 동안은 뭘 했냐? 재건축 재개발을 했다 이거예요. 그 마포니까 마포에서 재개발, 도시환경, 재건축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이 흐름 내용을 여러분이 한번 쫙 보세요. 뭐냐? 정추조사관대로 그대로 가는 거예요. 아셨어요? 정비, 그 다음에 아, 추, 그 다음에 조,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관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것이 뭔가를 한번 정추조사관이라는 게 뭔가를 한번 보셔야 되는데 요 내용을 보시기 전에 이걸 보셔야 돼요. 그 유명한 권리산정 기준일 요거를 이제 준비. 자, 우리나라 도시정비사업 중에 최고 유명한 게 뭐예요? 권리산정 기준이라네요.
자, 이거를 정리하는데 우리도 토지대학도 그건 한 달 걸렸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도표를 만들어 놓고 강의하는 데나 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블로거가 있어요? 없어요? 아니 세상에 이렇게 누가 먼저 관리해 놓고 정비해 놓고 설명을 했으면 우리도 쉽게 나갔던 거예요. 근데 지금 얘기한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게 뭔가, 적용 기준이라는 게 뭔가 보자 이거예요. 재건축을, 자, 이게 굉장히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여기 나온 재개발이라는 건 뭐다? 재개발이라는 건 정비구역 지정고시이다. 재건축도 마찬가지다. 신통기획도 서울시에서 명시적으로 지정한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날짜예요. 이 이후의 권리는 여러분들 현금 보상이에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는 자치구에서 추천일 또는 서울시에서 선정할 신통기획으로 발표한 날짜 다음의 권리는 권리가 현금 보상이다. 모아타운은 서울시에서 대상을 선정 발표한 날, 그 다음에 공공재발은 공모 공고일 다음 날, 그 다음에 도심복합사업에 대해서는 주민공람일 기준으로 하는데 최근의 규정에서는 별도로 지정일을 고시하고 있다. 요게 가장 크다랗게 정리해 놓은 거예요. 알겠죠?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여러분이 마지막 장을 한번 봐볼까요? 봐보세요. 자, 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자, 이번 달에 중간 정도에 나와 있었던 건데, 자, 이때에서 나옵니다. 이 칠월 십칠일 하는데 권리를 어떻게 됩니까? 소급해서 하고 돼 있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 날짜로 권리산정 기준일이 어떻게 됩니까? 앞당겨진 거예요. 이래서 바로 뭐냐? 어허, 소급하네요. 권리산정일 기준 고시라는 건 기존 세대수가 증가가 되는 경우, 아까 잠깐 일 부에서도 강의해드렸고 이 부에서도 설명, 백 세대가 백 세대로 가라 이런 얘기예요. 근데 증가가 됐을 땐, 만약에 열 개가 증가됐을 땐 누구 손해요? 맨 처음에 백 가구가 손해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정법이라는 건 증가하는 걸 막겠다 이런 얘기예요. 저희 말해서 정추조사관에서 정의라고 그러는 데서 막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뭐냐, 주민들의 사업비 부담 증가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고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서 그 유명한 권리산정일 고시라는 게 나왔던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시간에 어, 두 번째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권리산정 고시일과 그 다음에 정추조사관에서 정의라는 걸 지금 맛배기로 들어갈까 말까 했던 거예요. 나머지 서너 번 시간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쉽게 여러분들 도정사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